안녕하세요. 영스킬스 애청자 여러분, 영스킬스입니다. 오늘은 진에어 항공기 채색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항공사 로고를 제외하고는 무엇이 다른지 알 수가 없었던 시기에 대한항공 착륙하는 모습으로 영스킬스 채널에서 처음 비행기를 그렸던 것이 2018년 4월이었고요. 오늘 진에어 항공기를 그리는 것이 벌써 6번째 채색 작업이 되었습니다. 영스킬스 애청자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다양한 항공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비행기를 잘 모르고 그릴 줄만 아는 영스킬스에게 자세하고 친절한 설명 댓글을 남겨주신 덕분에 조금씩 날개 모양, 타이어 개수, 엔진 개수의 차이점도 조금씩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특징과 항공사 로고가 잘 드러날 수 있는 좋은 각도의 고화질 이미지를 검색하고 선택하는 것이 조금은 수월해진 느낌이 듭니다. 영스킬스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응원과 격려가 담긴 힐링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진에어 항공기 채색 작업 영상 즐겁게 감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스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에어 항공기 채색 작업 영상 즐거운 감상 되셨나요? 즐거운 감상이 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응원과 격려가 담긴 힐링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른 채색 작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스킬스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즐겁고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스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